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이거 실화인가? 제가 이 키보드를 구매한 게 이십일 년 이월 초에 쿠팡으로 구매를 했는데, 아니 십구 년도에 생산된 키보드를 보내준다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아이티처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또 키보드입니다. 네, 앱코의 K 육육공 프리미엄 모델인데요. 요즘 키보드를 뭐 바꾸고 싶은 것도 있고, 앱코 콰일 광축 시리즈가 뭐 그렇게 잘 팔리고 인기가 많다길래 궁금하기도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앱코키보드 시리즈가 국민 키보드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판매량이면 판매량, 뭐 전국 피씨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보드이지 않나 싶은데, 과연 사용을 했을 때 어떨지 한번 언박싱 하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디자인부터 보면 이 키보드 가격대가 육만 원대 키보드인데, 보통 이 가격대 키보드 박스는 좀 조촐하거나 심플하기 마련인데, 어우, 이 K 육육공 프리미엄 모델 박스는 외관부터 엄청 뭐가 화려해요. 내용도 가득 차 있고, 이 모델은 이제 백사 키 풀배열 키보드이고요. 뒷면에는 이제 키보드 기능 설명이나 스펙과 품질 관련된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이거 실화인가? 제가 이 키보드를 구매한 게 이십일 년 이월 초에 쿠팡으로 구매를 했는데, 아니 십구 년도에 생산된 키보드를 보내준다고요? 어, 이거 진짜 굉장히 찝찝하네요. 어, 혹시나 해서 확인해봤는데 모델 출시일이 십구 년도 사월인데 출시되고 한 달 지난 재고를 지금 판매하고 있다고요? 아, 이건 좀 그러네요. 지금 거의 이 년 다 돼가는 재고를 지금에서야 판매를 한다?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뭐 사용은 안 했지만 그래도 생산된 기간이 오래돼 있으면 제품 품질에 좋은 부분은 아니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꼭 이 부분 확인하시고, 어, 구매하자마자 확인하고 라벨이 개봉되면 교환을 안 해준다니까 뜯기 전에 먼저 확인하고 교환 받도록 하세요. 후, 좀 짜증나지만 우선 리뷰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키보드는 보호지? 예, 비닐? 이걸 뭐라고 하더라? 뭐 무튼 뭐가 덮여 있고, 어, 역시 이 모델에는 키보드 덮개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아, 키보드가 잘 안 빠지네요.
키보드를 꺼내고 박스 안 구성품은 뭐 다 비슷하겠죠. 품질 보증서와 키보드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고, 이게 뭐지? 어, 리무버인가? 아, 이건 축 교환할 때 쓰는 건가 봅니다. 그리고 키캡 리무버와 브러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 <laughs> 피씨방 납품 모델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모델 시리즈는 이 피씨방용으로 붙이는 스티커가 같이 동봉되어 있네요. 자, 그럼 바로 키보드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구매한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 색상은 총 이제 뭐 블랙, 레드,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모델의 축은 퀄 광축 클릭 모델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모델이 전작 케이 육육공 모델에서 그 업그레이드된 모델인데, 가장 크게 바뀐 부분 중 한 개인데 이 아크릴판이 추가가 된 건데요. 여기에 엘이디가 나오기 때문에 불이 켜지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이 아크릴판은 커스텀도 할 수 있어서 본인 취향껏 꾸밀 수도 있다고 합니다. 유에스비 포트에는 금도금이 되어 있네요. 와, 이 부분은 아주 칭찬할 만합니다. 케이블은 분리형 케이블이 아닌 일체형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바닥에 고무 패드는 두 곳 어, 밖에 없습니다. 어, 여기에 숨어있나 했는데 여기에도 없네요. 이거 고무 패드는 <laughs> 면적이 크고 더 많이 튀어나와 있긴 한데 그래도 아래쪽만 되어 있다 보니 좀 밀리지 않을까요? 어, 한번 힘준다는 느낌으로 했을 때 어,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기는 하지만 그 쓰다 보면 가끔 밀릴 것 같은 느낌? 어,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키보드 전체적인 마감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바디는 철 소재 프레임이 아닌 플라스틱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인디케이터에 어떤 옵션인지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안내 그림이나 문구가 있고 없고는 꽤 불편하거나 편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 육육공 모델은 이제 일반적인 키보드들과 동일하게 스텝 스컬처 투를 적용하였습니다. 앱코 케이 육육공 프리미엄 버전 키보드 무게는 일 킬로그램이 넘는 꽤나 무게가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기계식 키보드들은 일 킬로그램을 넘기는 편이죠. 자, 다음으로 키보드를 본체와 연결하여 엘이디 시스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아크릴에 나오는 엘이디는 그 사이드 엘이디와 연결되어 있어서 사이드 쪽 색깔과 같이 변경되고, 이 케이 육육공 프리미엄 모델은 엘이디 모드를 총 열세 가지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본 모드에선 가로로 한 줄 한 줄 다른 색상을 표현하고 있고, 한번 열세 가지 모드를 변경을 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는 첫 번째 기본 모드이고, 두 번째 모드는 숨쉬기 모드로 엘이디가 들숨날숨 숨쉬듯 점점점 줄어들었다 점점점 밝아지는 패턴입니다. 숨쉬기 모드일 때는 키 입력을 해도 별도의 입력 반응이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모드는 엘이디 시스템에 불이 다 꺼지고 누르는 키에만 불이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
네 번째 모드는 반대로 불이 항상 켜져 있고 누르는 키에만 불이 꺼지는 시스템입니다. 다섯 번째 모드는 어우, 이거 완전 사이버틱한 느낌인데요. 누르는 곳 중심으로 좌우측으로 물 흐르듯 흘러가는 듯한 느낌인데요. 간지는 나지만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섯 번째 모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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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누르면 그 누르는 줄만 반응하는 시스템인데요. 누르는 곳 중심에서부터 좌우측으로 쭉 뻗어나가는 방식입니다. 일곱 번째 모드는 물 위에 돌 던지면 물이 퍼지는 듯한 느낌인데요. 누르는 곳 중심으로 두세 칸 정도 범위가 같이 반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여덟 번째 모드는 아, 상시 시스템이네요. 키 입력에 대한 반응은 없고 엘이디가 한 개 한 개씩 불특정적인 느낌으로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모드입니다. 이 모드도 상시로 엘이디가 들어오고 물 흐르듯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 번째 모드도 동일하게 상시 엘이디 시스템이고 여덟 번째 모드랑 비슷한 느낌인데 불이 들어오고 꺼지는 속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 모드입니다. 오, 머신 한 개 터져버렸네. 사이드 쪽에서부터 엘이디가 빙글빙글 돌면서 채워지는 방식입니다. 화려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계속 보고 있자니 어지럼증이 생길 것만 같습니다. 열두 번째 모드입니다. 이것도 상시 엘이디 시스템이고 파도를 연상케 하는 방식으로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세 번째 모드입니다. 이 모드에서도 키 입력에 대한 반응은 없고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한 줄씩 채워지는 형식이고요. 다 채워지고 나면 다시 거꾸로 없어진 후에 가로로 채워지는 방식이네요. 마지막 모드답게 제일 화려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 모드는 무지갯빛 엘이디 모드와 red, blue, green, 보라. 어, 이건 형광색에 가깝네요. 사이드 쪽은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이제 엘이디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무슨 모드가 너무 많아서 솔직히 뭘 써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기본 모드 놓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케이 육육공 모델의 축과 stabilizer, 키캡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품질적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의 축은 카일 광축 클릭 모델인데요. 이 카일 광축 같은 경우는 일반 기계식 키보드 축들과 좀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과 캡을 연결하는 십자가 부분이 밖으로 한 번 더 감싸주는 모습입니다. 이러면 키캡의 일정 부분 균열이 가도 사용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stabilizer는 이제 체리식 stabilizer를 탑재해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키캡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선 재질은 에이비에스 이중사출을 사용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저가 정도의 키보드다 보니까 뭐 이제 아직까지는 에이비에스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마감은 그냥 딱 이 가격대의 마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키캡 안쪽은 아, 겉과 다르게 굉장히 지저분해요. 저번에 리뷰했던 씨케이 팔십칠 모델보다 더 뒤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안 보이는 곳이라곤 해도 좀만 더 신경 써줬으면 어떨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나마 위안 삼을 만한 건 이제 보이지 않는 곳이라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론 키보드의 꽃, 역시 타건 소리도 들어봐야겠죠? 집중! 타건했을 때 일반 기계식 청축보다 더 쫀득한 소리와 더 가볍게 느껴지는 키감인데요. 광축 고유의 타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K 육육공 타건감이 제 손에 제일 잘 맞다라고 느낄 정도예요. Stabilizer 느낌도 눌리는 느낌도 균형적이게 느껴졌고 뻑뻑한 느낌 없이 잘 눌렸습니다. 백스페이스바 쪽 부분에선 눌렀을 때 좀 더 통울림이 크다라는 점을 좀 느꼈는데 이 부분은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 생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용하는 만족도에선 꽤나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반적으로 국민 키보드라고 불리는 앱코 K 육육공 프리미엄 모델을 살펴봤는데 중저가 키보드 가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전반적인 테크닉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LED 시스템도 풍부했고 디자인도 뭐 하나 아쉬운 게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대신 이 년 전 재고를 지금 판매하는 건 이 부분은 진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원래 키보드 유통하는 부분은 이런 건가요? 뭐 아무튼 다음번 영상에선 이 K 육육공 프리미엄 광축과 일반 기계식 축 속도 차이가 과연 체감이 될지와 실사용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